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월 십삼일 주간 리셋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일 리셋 전까지 적용됩니다. 순서로는 주간 리셋 퀘스트, 주간 현상금, 에버버스 품목 순으로 나열됩니다. 주간 리셋 퀘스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으로는 황혼전을 살펴보도록 하죠. 생소한 지형, 무기 거래상, 진홍빛 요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생소한 지형에서는 브레이크테크 물수리 로켓 발사기를 얻을 수 있고, 무기 거래상에서는 틸트 퓨즈 참새를 얻는 게 가능하며 진홍빛 요새에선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황혼전 시련은 무해 감시관으로 그랜드마스터 조정 옵션으로는 불에 그슬린 지구, 충격기, 용사 전체, 챕, 벽돌, 진행 중 참여 비활성화, 추가 용사, 장비 구성 잠김, 색깔 맞추기, 추가 방패, 전멸, 부활 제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황혼전에서는 감시관의 법률 핸드 캐논을 얻을 수 있습니다. 화약고는 네소스로 안전장치와 재밌게 도시면 되겠습니다. 주간 영웅 발화는 전기발화입니다. 모든 영웅 모드에 전기발화가 붙고 나머지 조정 옵션 두 개는 일 일 로테이션입니다. 물론 전시장 영웅과 같이 다른 발화가 붙는 것도 있습니다. 전시장 영웅의 조정 옵션은 전멸, 척탄병, 기근, 태양발화입니다. 보스로는 군체인 칼루스의 충신 아루낙입니다. 속삭임 던전과 개시시간 두 가지는 태양발화입니다. 리바이어던의 순서는 유람지, 건틀렛, 웅덩이, 성배 순으로 챌린지는 건틀렛입니다. 행성 포식자와 별의 탑 고급은 프리즘, 그리고 무기의 달인은 물리는 기관단총, 에너지는 아무거나, 파워는 유탄발사기입니다. 구원의 정원 챌린지는 중계기에 티크를 십 초 안에 삼십 개 모두 넣어야 하는 사 페이지 챌린지 영에서 백입니다. 확대 프로토콜의 보스는 솔의 문장 누르 아바스이며 보스의 근처에 부하들이 있으면 보스는 면역 방어막을 생성합니다. 주변에 부하들을 모두 잡은 후에 보스를 처치하세요. 이번 주에는 이켈로스 산탄총을 드랍합니다. 산탄총을 노리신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결단의 장소의 보스는 두 자루의 검과 여덟 자루의 검입니다. 만반의 준비를 해가시기 바랍니다. 결단의 장소 드랍 아이템으로는 산탄총, 정찰소총, 보조무기, 저격소총, 검이 있습니다. 악몽사냥 마스터 난이도 조정 옵션으로는 불웅덩이, 용사 저지불가, 용사 보호막, 기근, 장비 잠김, 색깔 맞추기, 용사 무리, 그리고 악몽사냥별 조정 옵션 한 개가 있습니다. 악몽사냥의 종류로는 악몽사냥 절망, 악몽사냥 광기, 악몽사냥 고뇌로 절망은 꿈의 파멸 직업전용 방어구, 광기는 사랑과 죽음 유탄 발사기, 고뇌는 꿈의 파멸 다리방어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간 현상금 쪽을 알아보겠습니다. 호손의 레이드 현상금으로는 마지막 소원은 소환된 굴복자 오거를 잡지 않고 클리어해야 하는 삼 phase challenge 영원한 전투, 과거의 고통은 화력팀 전원이 모든 위상을 종류별로 전부 치고 클리어해야 하는 삼 phase challenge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슬픔의 왕관은 기만의 보호막을 다섯 번 이상 부수고 클리어해야 하는 삼 phase challenge 완전한 승리입니다. 베네딕트의 주간 현상금으로는 빛의 보주를 수집해야 하는 자비, 시련의 장 일 일 현상금 완료가 필요한 전투의 시험, 정밀 결정타로 적을 처치해야 하는 황제의 품, 태초 engram을 해독해야 하는 귀한 보물이 있습니다. 거미의 주간 지명수배 현상금은 그레이브타이드 소환자로 타이탄에 살고 있습니다. 보스인 마법사는 큰 오거를 소환합니다. 이 오거를 잡기 전엔 소환자를 잡을 수 없습니다. 꿈의 도시로 날아갑시다. 이번 주는 낮은 저주의 일 주차로 꿈의 도시 주간 퀘스트에는 수행은 처치가 있고 우물은 경멸자로 보스는 시카리스와 바르쿠리스입니다. 보스의 면역 방어막은 소환되는 스크립을 터뜨려 보스의 방어막에 피해를 주면 해제가 가능합니다. 금주의 승천은 디발리아 안개에 있는 사라진 희망의 만 잊혀진 구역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왕풀 물약을 먹는 것을 잊지 마세요. 쭉 들어가서 이곳에 들어가는 곳이 있습니다. 승천 차원에 들어가면 톨란드의 빛을 따라 추락하지 말고 아래로 계속 발판을 타고 내려갑니다. 맨 아래로 내려가면 건물이 하나 있으며 접근하면 마법사 보스가 둘 출현합니다. 간단하게 해치우면 상자가 나오며 이 상자를 열면 승천이 완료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버버스 품목입니다. 이번 주 실버 판매 물품들입니다. 짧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다음은 광휘가루 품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방자의 가리개 고스트 투영, 오주 결속자 고스트 위체, 숫사슴의 예봉에 장착이 가능한 사냥의 왕 무기 장식, 달콤한 헛소리를 속삭임 감정 표현, 백치기 감정표현, 캠나비 티티엔 고스트 의체, 지고의 행복 참새, 콜로니에 장착이 가능한 눈먼 분노 무기 장식, 시즌 에버버스 가슴 방어구 각 직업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라스푸틴 고스트 투영, 무한의 큐브 감정 표현, 일주기의 냉기 안요, 연기에 휩싸이다 전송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많은 질문, 피드백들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